자, 이 부 상황별 기능별 데이터 가공의 첫 번째 채우기 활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우기 활용에서는 이천십삼 버전부터 제공된 빠른 채우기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빠른 속도로 가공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빠른 채우기라고 하는 건 데이터의, 어, 일정한 패턴을 분석해서 데이터를 아주 빠른 속도로 채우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전화번호, 아이디, 도메인, 주소 이런 내용이 입력되어져 있는데, 자, 여기에 전화번호를 입력을 하는데 전화번호에 약간의 개인정보 보호 차원에서 가운데 부분을 별표로 처리하겠다 라고 해서 이렇게 하나의 데이터만 입력을 하고 나머지는 그 패턴을 분석해서 빠르게 채울 수 있는 방법이 되겠고요. 자, 이 빠른 채우기를 활용하는 메뉴는 데이터 탭에 데이터 도구, 빠른 채우기라는 메인 메뉴를 이용하실 수도 있겠고, 혹은 홈 탭에 편집 그룹 내에 있는 채우기, 빠른 채우기를 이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단축키 컨트롤 E라고 하는 단축키를 활용하시는 게 보다 수월하겠습니다. 자, Demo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빠른 채우기라는 시트에서 여기 전화번호가 입력되어져 있는데 G열의 전화번호에서 가운데 부분을 별표로 처리하는 작업을 빠른 채우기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일공 다시 별표를 네 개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둘둘둘둘 입력을 합니다. 자, 엔터 눌러주시고 한 번 더 공, 그 다음 글자 공을 입력하면 알아서 패턴을 읽어드리죠. 그래서 이렇게 내가 입력할 예정이다 라고 하시면 엔터만 눌러주시면 완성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주소에서 예, 광역시만 추출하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특별시 입력해서 엔터 눌러주시고 이번에는 단축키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합니다. 자, 컨트롤 E였죠. 이렇게 하면 역시 주소에서 광역시만 추출해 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있는 D열에 있는 아이디와 E열에 있는 도메인을 조합해서 이메일 주소를 결합해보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비씨 칠십사, 자, 골뱅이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신성 씨오 점 케이알. 자, 엔터 눌러서 이번에는 메인 메뉴를 통해서 빠른 채우기 해보도록 합니다. 홈 탭 눌러주시고 편집 그룹의 채우기에 빠른 채우기 이렇게 하면 예, 패턴을 읽을 수, 찾을 수 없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밑에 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 일공공사. 자, 골뱅이, 자, 혜진 점 co 점 케이알. 자, 두 개까지 입력을 했고요. 다시 한번 패턴을 찾아낼 수 있는지 한 번 더 메뉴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입력이 되어지죠. 이거는 빠르게 패턴을 찾아주지만 데이터가 많을 경우에는 조금 확인이 필요합니다. 조심해야 될 부분이 되겠고, 데이터가 짧을 경우에는 확인이 바로바로 되기 때문에 활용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빠른 채우기는요, 데이터의 일정한 패턴을 분석해서 데이터를 재빠르게 입력할 수 있는 기능이었죠. 단축키 컨트롤 이를 활용하시면 편리하게 완성하실 수 있겠습니다.